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또 대어가 하나 나왔네요. 2020 상반기 BGF리테일 신입사원분들과 전역 예정장교 채용, 뭐 이것도 어차피 신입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 신입과 전역 예정장교 채용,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보니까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쓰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편의점, 참, 이 편의점 업계는 여러분들이 되게 가고 싶어하는 곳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보험 차원에서 <laughs> 아니면 워낙에 전공 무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업무는 사실 많이 힘들죠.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하지만 또 그에 맞는 어느 정도의 성과에 맞는 보상도 이루어지는 거 있는 것 같고요. 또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점에 있어서 <laughs> 여러분들이 작성하는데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으니까, 자, 한번 BGF리테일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어떤 기업을 가든지 간에 각 회사의 회사 메시지, CEO 메시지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기업 정보에 기업 소개에, 인사말. 자, 편리한 생활을 창조하는 BGF 리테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CEO 메시지, 이게 제일 중요하죠. 우리는 뭐 하는 기업이냐면 편리한 생활을 창조한대요. 그렇죠? 편의점 없으면 우리 살기 힘들죠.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BGF 리테일은 1990년 1호점, 이게 원래 패밀리마트였죠. BGF 리테일은 1990년 1호점을 개점한 이래 고객 여러분의 한결같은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 국내 편의점 1등 기업. 작년에 GS한테 살짝 <laughs> 1위 자리를 내줬죠. 백령도부터 울릉도에 이르기까지 전국 방방곡곡의 국내 최대의 유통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지도예요. 전국에 다 깔려 있어요 이게. 예, 그럼 이게 얼마만큼 대단한 노하우가 있겠습니까? BGF 리테일은 최고의 자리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는 혁신 변화로 국내 편의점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원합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많이 뽑아내죠. <laughs> 또한 급변하는 시장의 변화, 위기에 맞서 끊임없는 혁신을 거듭하며 1차적인 소매 유통 채널을 넘어, 그쵸, 이제 요거죠. 제조, 물류, 금융 등 다양한 서비스를 CU라는 플랫폼을 통해 유기적으로 연결하고 시너지를 발휘해서 단순한 일상의 편의를 넘어 감동을 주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럼 이거 아니네. 편리가 아니라 감동. 감동을 창조하는 BGF 리테일이네요.
앞으로 BGF 리테일은 CU를 통해 고객의 삶의 편리함과 여유, 신선한 즐거움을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자, BGF 리테일은 언제 어디서나 최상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해서 고객 가치를 실현하고 또 이게 나오죠. 항상 나오는 거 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기업으로 성장한다는 경영 이념에 기반한 내실 있는 경영 활동으로 요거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 가맹점주의 수익 향상은 물론 국가 경제와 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모범적인 기업 일자로 창출하니까 사회적 책임을 끊임없이 실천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할 것입니다. 과제 던져줬네요. 가맹점주의 수익 향상, 국가경제와 사회발전의 공헌, 사회적 책임을 끊임없이 실천한다라고 하는 과제들이 주어졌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건지 <laughs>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 요런 걸 여러분들 나중에 이번에 입사 후 포부 4번이죠. 편의점 갔다 와서 거기에 요런 내용들 기반으로 작성해 주셔도 좋고 개선 방안에 고객 만족과 사회 발전이라는 공유 가치 실현을 이뤄가는 기업으로서 최고로 인정받는 BGF리테일, 사랑과 신뢰의 대표 브랜드 CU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여러분들 뜨겁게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본 분 계세요? 아, 이걸 봐야 되겠다 생각하신 분 계십니까? 가장 기본으로 좀 돌아가시는 게 좋고요. 요 CEO 메시지, 요 단어 하나하나를 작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아마 전략기획팀 여기에서 보통 회사에 브레인들이 있으니까, 브레인들이 있으니까 이분들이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많은 컨펌을 받았겠습니까? 이게 CU, BGF 리테일이 먹고 살 방안을 고민하고 있는 큰 전략이니까 여기에 있는 것들을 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좋은 거 하나 배웠잖아요. 편리한 게 아니야. 뭐예요? 이제 편리를 넘어 감동을 주는, 감동을 창조하는 BGF리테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비전으로 삼아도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가장 기본적인 대표님의 회장님이죠. 뭐 오너라고 봐야 되겠네요. 우리 회장님의 메시지를 봤으니까 이것부터 출발을 하자는 겁니다. 감동을 주겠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기업 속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뒷부분에 갖고 오긴 했는데 이게 나오니까. 자, 편리한 생활을 창조한다. 이제 이런 말들이 보이죠. 자, BGF 리테일은 고객, 가맹점, 지역사회의 좋은 친구 같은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고객은 일반 고객, 또 가맹점도 고객이 되겠죠. 지역사회는 뭐 상생경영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항상 새롭고 신선한 상품과 서비스, 상품 자체도 신선하고 새로워야 되고 서비스 자체도 신선하고 새로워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상품도 그렇고 서비스도 비슷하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4번에 개선 방안을 건드릴 때 이거는 어떠한 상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트렌드, 그다음 요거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방문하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지금 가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무인 편의점이죠. 이것도 꼭 한번 비교 대상으로 해서 같이 개선 방안 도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형 편의점의 새로운 기준이었다라는 거였고, 그 다음에 상생경영 혁신의 원동력이었다라는 거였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것이 기업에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소개였고요. 일단은 다시 한번 돌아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CEO 메시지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만 기억합시다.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내는 곳이냐? 고객들에게 감동을 창조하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편리는 아니에요. 편리는 버전 1. 이제 우리는 버전 2. 감동을 줄 수 있는 기업이에요. 무엇을 통한 감동? 제품, 서비스. 어떤 제품, 서비스? 신선한 것. 그죠? 그 다음에 빠른 것. 이렇게 출발하는 거죠. 됐죠? 그렇다면은 비전 갑시다. 우리 CEO, BGF 리테일의 비전은 무엇이냐? 아, 이게 자꾸 일로 가네요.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제가 홈페이지 딱 그거에 맞게 갖고 왔는데, 자, 기업 비전. 자, 경영 이념입니다. 언제 어디서 이제 계속 반복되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는 거라니까요. 언제 어디서나 최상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한데, 최상은 뭐였어요? 빠른 것, 신선한 것. 고객 가치를 실현한다, 사회 발전에 공헌한다. 비전 올해입니다. 매출 10조 원. 여러분들 감이 안 오죠? 편의점 보통 매출을 한 6조에서 7조 정도로 보시면 돼요. BGF도 그렇고 GS 리테일도 그렇고요. BGF리테일, GS 리테일 얘네들이 한 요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내에서 매출을 올려야 되겠죠. 매출을 올린다는 건 무엇입니까? 편의점의 숫자를 올리거나 아니면 각 편의점 하나당 단위 편의점당의 매출을 올려야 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요. 편의점 수는 아직도 뭐 되게 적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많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 편의점을 창업하려는 분들이 많아야 되잖아요. 결국엔 가맹사업이다 보니까 이 가능성보다는 단위 편의점의 매출을 올리는, 그 다음에 기존의 다른 편의점을 갖고 와서의 어떤 치킨 게임, 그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매출 10조 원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매출 10조 원. 높으면 높고 낮으면 낮은. 보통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식품회사 CJ 제일제당이 한 17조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10조 원 정도면 굉장히 높은 거죠. 식품 이런 유통 플랫폼으로서는. 좋습니다. 핵심 가치는 무엇입니까? 정직, 팀워크, 학습입니다. 열정과 도전. 정직, 팀워크, 학습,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각각의 의미를 근데 다시 한번 보자고 했어요. 열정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 업무와 인간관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열심히 해야 돼요. 편의점 진짜 열심히 해야죠. 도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해야 된다. 뭐 이거는 뭐 영업관리 쪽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뭐 식품, MD 쪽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반응을 얻는 게 있고 반응을 못 얻는 게 있는데 그럴 때마다 뭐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라. 정직, 어떤 상황에서도 원칙과 정도를 준수하자. 팀워크, 상호협력, 신뢰, 학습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한번 쭉 원칙과 정도 준수, 내실 추구, 위기 대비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충분히 면접 때 질문으로 나올 수 있죠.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다음에 관련된 기사 바로 여기 나와서 이거 보시면 되는데, CU는 이 홈페이지에 보면 여기 보도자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어떤 상품이 새로 나왔다, 추억의 뭐 간식 시리즈 출시됐다, 뭐 마트 대신 뭐 편의점을 간다, 뭐 등등 해서 아주 많이 기다리셨을 테니까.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뭐 세븐일레븐 거기를 지원하신 분들은 또 이런 것들 다 한번 또 보시면서 또 찾아보신 것도 있을 테니까. 요게 좀 나왔었지. 입술에 바르는 구두야. 와, 이거를 바르고 싶나? 뭐 이런 걸 만들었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보시면서 우리가 이제 보는 게 아까 봤던 게 빠르고 신선한 상품이라는 측면과 서비스라는 측면에 있어서 특히 요 면에 있어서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쭉 보시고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이제 GS 리테일도 보셔야죠. 여기도 어차피 뭐 뽑을 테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기소개서를 막 덤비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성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나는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 이 최고의 의미가 빠르고 뭐예요? 신선한 부분. 그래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곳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라는 부분으로서 파악할 것 같습니다. 모집 대상 이거 간단하게 볼게요. 2020년 상반기고요. 전역 예정장교. 근데 여기 나와 있죠. 2019년 6월 전역 장교회 같은 경우에는 20년이 아니라 신입사원 전역 응시해야 된다. 즉 한 번만 기회를 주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 영업관리 직군이 아무래도 제일 많이 뽑을 테니까 영업관리 직군, 전략기획, 재경, 상품운영, 전문직이 있는데 여러분들 아마 여기겠죠. 직무 관련해서 제가 뒷부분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긴 할 텐데 연관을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쪽은 스펙 싸움이 될 거고 이쪽은 뭐 그러니까 아마 여기 여러분들이 요거를 고민하신다기보단 연관과 재경을 고민하실 것 같은데 연관 가십시오. 몇 명 뽑겠습니까? 상품 운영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MD를 바로 여기다고 보시면 되겠죠. 보통 MD를 여러분들도 뭐 인터뷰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에서 가셨던 분들이 이쪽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다 지금 보니까 이쪽 현장의 경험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배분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여러분들 스펙 자체가 좀 뛰어나거나 아니면 정말 다른 곳에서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쓰셔도 되겠지만, 그래서 여기는 제가 보면 여기는 공채, 여기 수시 채용 느낌으로 지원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원 자격 조건은 다 아시죠? 이거 혹시나 놓치지 마시고요. 일단 졸업하거나 졸업 예정자이신 분들 3.0 이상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긴 자격증이 요 학위사항 중 영어, 일본어, 중국어, 유통 관련 역사, OA 중에서 하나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니까 영어 자격증 하나 있으시든지 OA 자격증 하나 있으시든지 즉 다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 체크하셔서 가시면 되고요. 우대사항 같은 경우에 우대사항 받으시는 분들은 많진 않겠죠. 이 전문직이라고 하는 게 물류, IT, 점포 설비라 아마 물류이신 분들과 IT이신 분들끼리 싸움이 되긴 할 텐데 역시 보는 것처럼, 왜냐면 여긴 또 그게 많진 또 않을 겁니다. 그렇죠. 이런 인프라 직군 쪽은 많지는 않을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쪽에 관련된 분들이다 라고 한다면 IT 쪽은요. IT 쪽은 몰라도 저는 뭐 이쪽이신 분들도 요거에 관련해서 지원하신다기보단 영업관리 쪽 지원하시는 게 어떨까요? 편의점은. 또 여기에서 요 물류 쪽은 그래도 조금 여러분들이 여기 BGF 자체가 전국적으로 깔려있는 곳이니까 물류에 대한 노하우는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저는 배울 수 있는 건 많을 것 같은데 점포 설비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뭐 그렇게 메리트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제 생각엔. 그래서 요거 전공하신 분들은 그래서 요쪽 건축 실내 관련이신 분들이 조금 그나마 일반 인테리어 회사나 이런 데보단 나을 거고, 나머지 곳들은 여러분들 여기를 메인으로 쓰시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좀 써본다는 차원에서 그냥 던지시거나 아니면은 좀 성격 자체가 이쪽에 맞으시는 분들은 전 연관 쪽으로 집어넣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대사항 쪽은 여러분들과는 그렇게 크게 상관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테니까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시고, 직군 이거 참 웃겨요. 직군 무관인데 막 산업안전지도사, 기사 이런 분들이 직군 무관에 왜 필요한 거지? <laughs> 그죠? 그럼 뭐 직군 무관이라고 하면 결국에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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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데, 요쪽. 그래서 요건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우대사항 가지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근무지가 전국적으로 뿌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다행이죠. 여러분들이 해당 계신 곳에서 들어가시는 게 나을 테니까 뭐 저를 안 뽑아주는 거 아닙니까? 라는 같은 생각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점포 수에 있어서 차이는 좀 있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게 직군입니다. 직군을 아까 좀 보긴 했는데 제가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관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많이 뽑는 곳인데 영업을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거죠. 편의점이 입점 가능한 후보지 상권 분석, 편의점이 어디에 들어갈 건지 파악해서 점포 개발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가맹 계약을 전담하는 SP, 그 다음에 전략을 수립하고 꼼꼼한 점포 지도를 수행하는 SC, 그 다음에 신점 지도를 전담하는 ST, 그 다음에 영업 현장을 지원하는 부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BGF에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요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를 제일 많이 갈 거예요. SC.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맡은 편의점에 뭐예요? 폐점을 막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 다음에 장사가 잘 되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 가맹계약이 끝났어. GS 거 뺏어오는 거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역할들을 하는 거고요. 편의점, 가맹, 점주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점포를 먹여 살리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프랜차이즈 회사입니다라고 합니다. 프랜차이즈 회사는 뭐 먹고 살아요? 가맹점주를 모집해서 이 사람들한테 수수료를 먹는 거죠. 수수료를 먹기 때문에 이쪽에서의 매출이 커져야 회사의 매출이 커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일 잘해야 되죠. 그래서 회사가 이번에 어떤 게 나왔으니까 요거 파세요. 니네는 요걸 분석해 보니까 요걸 파는 게 나을 것 같아. 등등 이런 것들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그냥 가게 하나 딱 차려놓고 가맹비만 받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장사가 잘 돼요? 잘 안 돼요? 왜 그렇죠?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무엇인지 계속 지원을 해줘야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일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건 또 워낙에 많이 나와 있고 편의점 영업관리 치면 유튜브에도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 될 겁니다. 전략기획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기 뭐 하는 거냐면 대내 환경 분석, 맨날 환경 분석하죠. 전략 제시를 통해 경영 이슈를 해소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의 가이드라인을 제공한다. 자, 편의점. 그나마 유통, 세 가지 유통군 중에서 그래도 제일 나은 게 편의점이죠. 사람들이 오니까. 저 또한 편의점을 되게 싫어했는데 편의점을 가는 횟수가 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laughs> 편의점이 장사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습니까? 이것이 배달과 맞물려서 이제 편의점에 있는 상품까지도 배달해주는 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비즈니스가 창출되는 거고요. 그 다음 뭐예요? 새로운 제품, 새로운 서비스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계속 뭐합니까? 환경 분석하는 거죠. 또 특히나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편의점 매출이 떨어지는지 증가하는지 한번 점검해보고, 각각의 상황에 있는 환경에 처한 편의점들이 어떤 상황인지 보고 계속 보고서 쓰고 의사결정을 돕는 역할이 전략기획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신입분들을 뽑아서 물론 진행할 수 있겠지만 거의 그럼 이런 서포트 업무 하겠죠.
그래서 이 BGF리테일, 특히 CU 편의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쪽은 신입보다도 경력분들, 현직자분들이 이쪽으로 오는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 전략기획을 경영기획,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경영기획, 그 다음에 인사기획도 여러분들이 뭘 알아요? 마케팅기획 뭘 알아? 홍보기획 뭘 알아? 미래사업 뭘 알아? 현장에 경험을 하신 분들이 가야 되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저는 이쪽으로 먼저 지원하시고 그 다음에 빠지시면 됩니다. 재경지원은 재무라고 보면 되죠. 재무, 세무. 그래서 재무기획, 자금기획, 경영관리, 점포회계, 점포분석 등이 있는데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여러분들 이건 신입을 그나마 전략기획보단 낫죠. 난이도라고 해야 될까요? 스펙이라고 해야 될까요? 낮죠. 근데 뭐 이것보다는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아야 현장 지원부터 출발해서 본사 전체적인 부분을 플래닝 할 테니까, 만약에 전체적인 부분을 플래닝 한다라고 한다면 경력자 아니면 스펙이 높은 분들을 뽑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역시 마찬가지로 영관 쪽을 가셨다가 오시는 게 좋고, 실제 영관 쪽도 매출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회계적인 지식이 필요하니까 여기서 경험 쌓으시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운영, 트렌드 분석, 아이디어 바탕으로 소비자에게 만족 줄 수 있는 상품. 야, 코로나19로 인해서 면역력이라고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키워드가 됐네. 정관장 광고하는 거 보십시오. 그래서 야, 그럼 편의점 사람들한테 면역력 증가된 어떤 상품들 만들어낼 수는 없을까? 이런 부분들을 파악해서 상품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물류기획, 그 다음에 카테고리별 MD, 상품 개발, 품질관리 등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뭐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니까 저는 뭐 영업관리 10명 뽑으면 한 명, 한 명, 한 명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수시 채용의 형식이다라고 보셔서 다른 편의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지원하시거나 편의점을 좀 맛본 분들, 아니면 이쪽을 들어가셔서 오시는 거. 근데 아이 됐어요, 나는 지원하고 싶어요 라는 분은 소신 지원 멋집니다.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 직군은 아까 봤으니까. 그래서 여기 있네요. SC에 대해서 특히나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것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보셨던 그런 직무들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안정영의 취뽀코디를 이렇게 치시면, 이건 제가 제가 이거는 2019년도에 이렇게 쭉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 웬만한 직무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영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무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획도 있고요. 물류도 있고요. IT도 있고요. 다 있습니다. 한번 직업방송에서 제가 찍은 거니까 한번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 항목을 보고 이제 하나씩 좀 볼게요. 자, CU 편의점 총 4가지 항목이 있고요. 바이트입니다. 역시 바이트고요. 이게 3바이트가 한 글자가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게 700자, 500자, 500자, 700자가 되겠죠. 많진 않죠. 자, 1번 같은 경우에 직무에 대해 아래 내용을 포함해 기술하십시오. 그래서 지원한 직무의 역할, 여러분들 뭐 앞에서 보셨던 SC라고 하는 직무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나름대로 좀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특히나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그 정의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을 작성해 주시면 되죠. 저는 편의점 이 SC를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커뮤니케이션 역량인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역량. 이게 참 아다르고 어다르거든요. 회사에서 내가 받은 지침을 가맹점주를 잘 설득하고 설명해서 끌고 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나의 어떤 설득력이라든지 아니면 정보 전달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하셔서 그게 원했던, 그래서 이뤘던 성과 뭐 그렇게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직무의 역할이 무엇인지 정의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했다는 경험 바탕으로 기술해 주시고 간단히 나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건 뭐예요? 왜 우리 회사냐라고 하는 회사 지원 동기가 아니라 직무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편의점이라고 하는 직무 자체로 접근해 주시고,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야, 이거 딱 가렸어. 근데 이거 보니까 GS도 써먹을 수 있고 코리아 세븐도 써먹을 수 있고 뭐 이마트 24도 써먹을 수 있고 괜찮아요. 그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괜히 그런 항목을 놔가지고 다 비슷비슷한데 자기네들도 무슨 차별점이 있는지 모르는데, 그래서 이건 여러분 철저하게 직무 위주로 좀 접근해 주시고요. 입사 후의 경력 개발 계획, 즉 다 이 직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는 거니까 한번 SC라고 하는 것을 잘 찾아보고 한번 좀 분석해 보시고, 또 제가 기존에 1학기 때, 작년에 그 편의점 그거 가지고 편의점이 뭐 하는 건지 SC가 뭐 하는 건지 얘기해 놓은 그것도 있으니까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무에 대한 부분 다행입니다. 두 번째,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 이것도 질문이 변하진 않았어요. 역량 한 가지. 공동의 목표니까 여러분 협업이죠. 협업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뭐 배려라고 생각한다. 배려라고 하는 그 이유. 나의 의견도 중요한 것만큼 상대방의 의견도 중요하고 존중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상대방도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는 서로서로 배려 잘해서 어떤 일 잘 해결할 수 있었다. 좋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뭐 팀워크의 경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시, 역량 제시, 이유, 그다음 뭐 스타 방식. 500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간략하게 제시해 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소재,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들이 아르바이트를 하셨거나 인터넷에서 하셨던 그런 소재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창의적 관점이죠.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거, 변화, 혁신을 추구한 경험 여러분들 없잖아요. 그죠? 없죠. <laughs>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변화, 혁신을 어떤 걸 추구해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습니다. 얘기해 주시고, 그래서 스타 방식 써주시고 이를 통해 배운 점. 그래서 이것도 역시 사례가 뭐 아르바이트라든지 이런 사례 작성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또 어려워하는 경험 중에 하나는 요건데, 이것도 제가 예를 보여드릴 테니까 그런 예에서 좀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사실 반드시 나와야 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뭐예요? 기존의 방식이 있을 거고요. 새로운 방식이 있을 텐데, 기존의 방식은 어떤 점에 있어서의 문제점이었고 한계가 있었고, 새로운 방식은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상쇄시킬 수 있는지인데, 사실 500자에서는 좀 쓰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500자, 500자짜리를 두 가지를 본다면 결국엔 소재 싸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럼 여기 소재 하나, 소재 하나, 소재 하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편의점을 쓰기 위해서, 편의점을 지원하기 위해서 했던 소재, 소재, 소재 하나, 하나, 하나. 요것들에 대한 걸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4번 아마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여러분들이 CU 편의점 이용 시 느꼈던 장단점 기술하고 경쟁력 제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하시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방문을 해야 되겠죠. 방문하는 점포의 수는 하나만 하지 마시고 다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종류는 여러분들 뭐 집 앞에 있는 거, 그다음 거점을 좀 정하세요. 뭐 학교 주변, 그 다음에 어떤 큰 오피스 상권도 좋고요. 아니면 뭐 어디로 할까요? 그 다음에 좀 상징적인 점포 있죠. 어떤 베타 테스트를 하는 점포. 그 다음에 저는 무인 점포도 한번 좀 방문해 보시고 그런 것들을 좀 버무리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경쟁력은 뭐 역시 이 경쟁력이라 하는 것은 타사의 어떤 경쟁력과 비교해서 경쟁력을 얘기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저는 이 4차 산업혁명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플랫폼으로 나간다고 했는데 어떤 플랫폼화 시킬 수 있을지, 즉 타사로서의 그런 부분들과 직접적으로 경쟁하지 말고 이 플랫폼으로서 어떤 식으로 나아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산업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얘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게, 우리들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게 뻔하잖아요. 우리가 실제 뭐 현직자도 아니고, 그래서 아까 봤던 게 상품과 서비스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부분인지 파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랑 연관시켜서의 뭐 그런 경쟁력 요 부분을 얘기해 주시든지, 아니면 요것도 잘하고 있는데 단점은 뭐냐면 지금 너무 여기에 머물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생활 플랫폼으로 되어가려고 하는데 우리도 좀 그렇게 되어가려고 한다. 그래서 직접적인 언급은 아니지만 이쪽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 타사를 잠깐 언급해주고 이쪽을 얘기해 주는 것도 좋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할 부분이 4번일 것 같습니다.
이건 다 어려울 거고요. 그래서 빨리 나의 경험 700, 500, 500은 빨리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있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홈페이지나 기사 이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요걸 작성해 주시는 전략으로 가주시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제가 뭐 여러분들도 다 보신 사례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 바탕으로 어떻게 쓰면 좋을지 같이 한번 고민을 좀 해볼게요. 편의점은요, 제 생각엔 그래요. 편의점 3사는 뭐, 야, 난 무조건 갈 줄 알았다 라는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다 어떤 분들, 야, 되던데? <laughs> 무슨 말이냐면, 무엇인가 딱 정해져 있다라기보다는 또 운도 작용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경험을 어떻게 잘 작성해 주느냐, 그거에 따라 좀 많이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하나하나를 편의점에 관련된 직접적인 내용을 써주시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경험을 한 번씩 정리해 본다는 차원에서, 그리고 요거는 한번 내가 좀 잘 작성해 본다는 차원에서 너무 너무 깊이 있게 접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진짜로 저도 합격한 친구들을 많이 보는데 자기소개서를 보면 되게 잘 썼냐? 그런 친구들이 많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편의점에 미친 애들이 있어요. 진짜. 그런 친구들은 뭐 괜찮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내 편의점 포인트가 몇 포인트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포인트 애들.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고, 이게 또 베이스가 안다니까요. 이게 퇴사자도 많아요. 편의점을 진짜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정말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했을 때 맞냐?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아니잖아요. 힘들다는 거 알잖아요. 근데 이제 뽑아주니까 지원하는 걸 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들어간다? 난 진짜 뽑힐 줄 알았다라는 분보다는 되는데? <laughs> 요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본 이상만 되면 그 내에서 이제 평가자라든지 이런 어떤 운도 전 충분히 작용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너무 압박감 갖지 마시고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대신에 여러분들이 오픈 북 게임이다 생각하시고 교수님한테 레포트 잘 쓴다 생각하시고 <laughs> 인사이트를 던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내용이 되게 길어졌네요. 죄송합니다. 두 편으로 나눈 것보다 그래도 한 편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길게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한번 좀 고민 많이 해주시고 경험 정리하고 그 다음에 산업 분석하셔서 작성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질문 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항목부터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